안녕하세요, 접쌤입니다. 오늘은 이곳 무주에 와봤습니다. 그럼 이 무주를 살펴보고 경험해보겠습니다. 아, let's go! 별쌤이 도착했군요.
안녕하세요, 별쌤입니다. 안녕.
아, 가버리다니.
네. 아주 아주
이곳의 산맥을 이번에는 봐봤습니다. 네. 가파라 보이죠? 참 멋진 풍경입니다.
두둔. 소나무도 있네. 경치도 좋네요. 무주에 오는 거 추천합니다.
주위를 둘러보면 좋은 게 많아 보입니다. 이거는 뭔지 모르는 나뭇잎 같습니다. 색이 참 다양하군요.
아, 벌레 아니네.
제가 방금 있었던 부분은 이 나무집입니다. 이 나무를 보니 제가 보기에는 이쪽 부분을 페인트 칠한 거 같이 보이는군요. 붉은색입니다. 안으로 들어와 보겠습니다. 소리가 아니 울리는군요.
아, 잠깐만요. <clears throat> 아래 소나무 솔잎이 엄청 많이 떨어져 있네요.
엄청 많이가 아닌데 이건 너무
너무 많인데. 그게 그거죠. 어쨌든 접쌤. 예.
이거 이제는 감상 시간! 이거 소나무의 경치를 한번 즐겨보세요.
천천히 더 천천히.
네. 자세히 들어보면 벌레 소리와 바람 소리가 들립니다. 아래쪽은 돌로 되어 있군요. 그리고 기둥이 있습니다. 제가 있는 곳의 경치는 이러합니다.